JYPick. 제이와이가 픽해서 여러분께 솔직한 리뷰를 해드리는 JY Pick 시간입니다. 이번에 제이와이가 픽한 브랜드는 바로 매드고트입니다. 남성 컨템포러리 지갑 대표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지갑을 살 때 어떤 기준으로 보세요? 저는 지갑은 남자를 대표하는 이미지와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기준은 저는 싼 거는 하지 말자라는 주의예요. 왜냐하면 속옷이나 여름철 티셔츠는 여러분 싼 거 사도 돼요. 근데 항상 나와 함께 해야 되는 지갑은 조금 가격을 투자해서라도 고급스러운 거를 선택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러더 찾던 중에 제 눈에 쏙 들어온 건 바로 이 브랜드예요. 매드고트. 매드고트, 미친 고트스킨이라고 생각하셔도 되는데요. 가죽을 아주 잘 다루는 회사에서 만들어낸 제품이에요. 이천십오 년도부터 아마 강남 신세계백화점이나 아니면 코엑스 현대백화점 등등등에서 팝업 스토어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진짜 가죽을 잘 만드는 브랜드고 캐시미어라든가 특수 피혁으로 제품들을 만드는 회사였었어요. 근데 최근에 아, cowhide라는 소가죽으로 또 다른 라인을 런칭했다 그래서 제 눈에 들어왔죠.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제이와이가 매드고트의 다양한 지갑 라인을 보여드릴 테니까 선물하실 분들 주목해주세요. 시작합니다. 첫 번째 제 눈에 들어왔던 건 역시 고트스킨의 이 사피아노 가죽 패턴이에요. 고트스킨은 아실 거예요. 어, 가죽이 얇습니다. 하지만 질기고 탄력이 있죠. 그리고 나오는 양은 조금 적어서 상대적으로 고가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브랜드보다는 명품 브랜드에서 많이 쓰는 그 고트스킨 가죽에 위에 사피아노 가죽 패턴을 넣습니다. 그래서 저는 흡사 딱 보고 어? 프라단가? 싶을 정도로 고급스러운 이 느낌이 좋았어요. 앞쪽에 보시면 아주 시그니처 아이덴티티죠. 이 지금 스터드 장식이 메탈로 세 개가 딱 들어가 있으니까 요거 반짝반짝 빛나는 것도 멋있어요. 안쪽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양쪽에 카드를 꽂을 수 있는 슬롯이 여기까지 해서 총 열 개, 그리고 지폐를 넣을 수 있는 공간 이렇게 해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두께는 약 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니까 고트스킨의 특성을 너무 잘 만든 지갑이었어요. 다크 네이비 컬러 멋있죠? 고트스킨을 좀 다룬다 그러면 이 가죽 빼놓을 수 없죠. 바로 크레스페 고트스킨 가죽이에요. 뭐냐면 진짜 질 좋은 고트스킨을 이렇게 가공 처리를 해서 만져보면 되게 질감이 쫀득쫀득해요. 그리고 퐁신퐁신해요.
보통 이 가죽은 아마 여러분 진짜 좋아하시는 에르메스에서도 많이 보실 거예요. 정말 최고의 가죽의 goatskin을 가지고 가공을 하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도 다른 어떤 이니셜도 넣지 않았죠. brand name도 안 들어가 있어요. 가죽을 다루는 기술력이 다른 것 같아요. 안쪽을 열어보면 오픈 슬롯으로 해서 명함이나 아니면 영수증 넣을 수 있고요. 그리고 지폐 하나 넣을 수 있는 이 안쪽 가죽 처리도 진짜 잘 돼 있고, 자, 매드고트 브랜드는 여기에만 들어가 있습니다. 진심으로 좋은 가죽으로 승부하는 그 지갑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어, 매드고트의 라인업 중에서 goatskin 라인업을 몇 개를 보여드렸는데요. 사실 제 눈에 들어온 건 다음입니다. cowhide 소가죽 기대하세요. 자, 지금부터는 매드고트가 자랑하고 제 눈에 쏙 들어온 cowhide 소가죽 라인을 보여드릴 거예요. 보통 calfskin 알고 계시죠? 그거보다 조금 더 자란 소의 가죽을 쓰는 거를 cowhide 소가죽이라 그래요. 일반적이지만 원피를 어떤 거를 쓰냐에 따라서 고급스러움은 달라지는데 깜짝 놀라요. 소가죽인데 이렇게 슬림하게 뽑을 수 있다고? 진짜 좋은 가죽 썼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대표적인 게 바로 이 컬러 엣지 슬롯의 cowhide 소가죽 지갑이에요. 지금 컬러는 카키하고 그레이하고 두 가지 컬러입니다. 카키가 살짝 베이지 카키 정도 도는 느낌이라 저는 이거 너무 예쁘더라고요. 보셔야 될 건 광택 한번 봐주실래요? 표면 한번 보실래요? 진짜 매끄럽죠? 이게 full grain 가죽이라 그래서 보통 full grain leather, full grain leather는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냐면 원피에 스크래치나 원피에 땀구멍이나 그런 것들이 없는 진짜 좋은 가죽을 선별을 해서 별다른 가공 없이 만드는 걸 full grain 가죽이라 그래요. 그만큼 좋은 가죽을 썼다는 거. 크, 진짜 괜찮죠. 요 컬러 지금 안쪽을 딱 열어보면 컬러 엣지 슬롯이 들어가죠. 오, 포인트 있어요. 그레이 컬러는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지갑을 열었다 닫았다 할 때도 뭔가 느낌을 받을 수 있고, 카드 넣고 오픈 포켓으로 이렇게 영수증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지폐 넣을 수 있는 공간. 잘 모르시겠으면 저는 이 지갑 괜찮은 것 같아요. 이번에는 스테레오 cowhide 소가죽을 보여드릴 거예요. 자, 첫 번째 앞쪽에는 패턴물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full grain leather를 써줬어요. 일단 이 아이템은 누구한테 좋을 것 같냐면 연령대가 있다던가 아니면 선물용으로. 왜냐하면 안을 딱 열어보면 짠!
아이디 카드 슬롯이 들어가요. 왜? 저도 그랬거든요. 예전에 여기다가 신분증 같은 거 넣고 다니면서 이렇게 슬쩍슬쩍 보여주는 거, 그리고 이게 꼭 필요하신 분들이 계세요. 예, 그래서 투명 필름으로 해서 아이디 카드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들어가 있으니까 선물용으로 괜찮을 것 같고, 여기에 오픈 포켓으로 카드 넣고 이렇게 지폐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들어가요. 그래서 선물을 딱 받아보시면 어, 요 공간 들어가 있네. 딱 보시면 어, 양쪽의 모양이 다르네. 그래서 어, 이거 되게 고급스럽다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거든요. 이거 어떠세요? 선물용으로 강추할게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지갑은 버티컬 지갑이에요. 뭐냐 하면 요즘 큰 지갑을 많이 안 가지고 다니시잖아요. 그래서 보통 스마트폰 하나 들고 지갑 하나 들고 딱 요 정도 사이즈로 너무 컴팩트하게 잘 나와 있어요. 되게 실용적인 건 뭐냐면 바깥쪽에 카드 슬롯이 하나 있거든요. 여러분 출입카드 같은 거 하나 딱 넣고 좋죠? 지폐 어디 들어가냐고요? 오픈하면 여기에 들어가요. 이거를 넣었다 뺐다 너무 좋고 사이즈가 지폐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딱 안 보이죠. 그러면서도 컴팩트한 사이즈로, 물론 카드 꽂을 수 있는 슬롯도 다 들어가니까 이거는 활용도가 되게 만점일 것 같아서, 왜 삼성페이라든가 아니면 지갑 많이 안 들고 다니시는 대학생이라든가 직장인들, 전문인들에게는 저는 요 사이즈가 딱 좋을 것 같아요. 매드고트는 고급스럽습니다. 매드고트는 실용적이에요. 그리고 매드고트는 개성이 있습니다. 아, 제가 이 지갑을 써보면서 깜짝 놀랐던 건 두 가지예요. 카드를 넣고 뺄 때 되게 스무스하게 잘 들어갔다 잘 나옵니다. 이 폭과 사이즈도 굉장히 많이 연구를 하셨다고 하고요. 그리고 놀라운 건 이 제품 퀄리티가 너무 좋거든요. 매드고트가 지향하는 건 전수검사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백 개가 나오면 백 개 다, 이백 개가 나오면 이백 개 다 꼼꼼히 검사한 다음에 고객한테 배송을 한다 그래요. 어떤 업체들은 백 개 나오면 샘플링 두 개 해가지고 그냥 내보내는 경우도 있거든요. 하지만 퀄리티만큼은 진짜 고급스럽게 이렇게 포장해서 드린다고 하니까 믿고 한번, 어, 구입해 보시고요. 어, 구입할 수 있는 거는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백화점 팝업 매장이나 아니면 아래 더보기에 링크 걸어놨으니까 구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들어가서 다양한 카드 지갑 라인을 보시고, 제가 앞서서 이벤트 있다 그랬죠? 자, 아주 고급스러운 이, 어, 컬러 엣지드 슬롯 이 지갑 그리고 버티컬 지갑 이 두 개를 구독자 이벤트로 드릴 거예요. 참여 방법은 첫 번째, 구독과 좋아요를 일단 눌러주시고 아래 댓글에 이 두 가지 지갑을 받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잘 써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선정해서 두 분께 선물 드리겠습니다. 기간은 더보기 참고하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하고 물러갑니다. 여러분, 지갑 괜찮은 거 찾으세요? 매드고트 하세요. 안녕! JYPick.